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덴트 아카데미 맞을까요?
예예.
아, 네, 다름이 아니라 사장님, 핸드폰으로 제가 좀 사진 보내드리고 진행 가능한지 여쭤볼 수 있을까요?
예. 예예.
네, 운전석 문 쪽이 조금 찌그러졌는데, 그 힌지 쪽 있는 데여서 좀 뭐 작업이 뭐 좀 어렵다라는 얘기를 좀 많이 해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예예. 음,
예, 일단 사진 한번 보내봐 주실래요?
예, 알겠습니다.
예, 뭐 이거는 힌지하고는 상관이 없는 부위인데요.
네네.
아, 괜찮은가요?
예, 저 일단 뭐 앞펜다랑 그 문짝이 간격이 좀 벌어졌나요?
아닙니다. 그건 아니에요.
예, 그런 거 없으면은 그냥 복원이 되는 상황이거든요.
아, 혹시 수요일 날 일찍 방문 가능할까요?
예.
예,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덴트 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은 BMW 528i가 입고됐는데요. 앞도에 이렇게 찌그러졌습니다. 그 눈길에 미끄러진 차가 충돌을 했다고 하는데요. 보시면은 잘 표가 안 나죠. 그러면 여기 줄무늬를 한번 대보겠습니다. 이제 표시가 나죠. 자, 앞도어, 앞펜다하고 가까운 부위, 여기 사이드미러 아래쪽입니다. 이렇게 찌그러진 게 확인이 되시죠? 네. 이 차량이 다른 뭐 덴트 업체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거기서는 뭐 힌지 있는 부분이 찌그러졌다고 이제 판금도색을 해야 된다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정도를 덴트를 못하고 뭐 판금도색으로 유도를 했다고 그러면은 덴트 전문점이 아니고 뭐 칼라 매치나 판금도색 뭐 이런 걸 전문으로 하는 그런 이제 소규모 덴트 업체인 것 같습니다. 그 손님이 그 업체에서 전해들은 말처럼 뭐 힌지가 먹었다, 뭐 힌지까지 먹었다 할 정도면 여기 단차가 일단 안 맞습니다. 그런 힌지까지 먹은 차들은. 근데 이거는 테두리는 거의 다 멀쩡하고 그냥 외판만 이렇게 먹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힌지가 먹었다는 거는 그냥 그쪽 업체에서 덴트를 못하니까 핑계로 힌지가 먹었다라는 그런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찌그러진 형상을 보면 요런 이제 빔이 여기 위치한 빔에 의한 돌출된 덴트 부분들도 있죠. 이런 부분 때문에 쉬운 작업은 쉬운 부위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제 빔이 있다는 것도 안쪽에. 그래서 쉬운 부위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뭐 안 되는 부분도 아니다. 예, 그런 결론이 나오죠. 그리고 이제 견적 내실 때 안쪽을 또 한번 살펴야 될 게, 자, 빔이 있는 부위이긴 하지만 얘는 그 용접이나 이런 게 BMW 같은 경우는 빔이 용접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런 빔이 이런 볼트 같은 걸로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볼트와 자, 뒷문 쪽, 도어의 뒤쪽 여기 이제 볼트, 자, 이 볼트와 앞쪽 볼트를 연결을, 앞쪽 볼트와 뒤쪽 볼트를 연결을 하면, 이제 임팩트 빔 같은 그 넓은 힘받는 빔, 그 위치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이건 뭐 중간에 뭐 또 구조물이 있을 수 있겠지만, 이거 같은 건 튀어나온 게 여기 이제 빔이 상단에 있기 때문에, 이 빔에 의해 돌출된 것보다는 이쪽이 이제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가 폭이 좁은 데죠. 그러니까 뭐 여기 어디 그 밀리면서 여기 어디까지 이제 밀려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일부는 펴지고 일부는 그렇게 돌출된 가구, 돌출된 덴트로 이렇게 남고. 자, 힌지, 이건 힌지죠. 절대 힌지가 먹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아마도 이중 빔이나 임팩트 빔 때문에 공구 진입이 어렵다 보니까 아마 그 힌지 핑계를 대고 안 된다라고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빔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차가 들어오면 이게 준비 작업은 늘 똑같죠. 일단은 그리고 이 내부 구조가 빔 외에 또 뭐가 있는지 <clears throat> 한번 봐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도어의 내부 구조를 관찰할 때는 이렇게 직접 눈으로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핸드폰의 후레쉬를 켜고 문틈 사이를 벌리면 내부 구조를 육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간혹 교육생들 중에 이런 경우에 내시경을 쓰면 어떤가요? 하고 물어보시는 교육생도 있는데, 이 덴트 초보 때는 뭐 이렇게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보통 이제 한 1년 정도만 해도 내시경 없어도 뭐 공구만 넣어 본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육안으로 이렇게 본다든지 하는 것만으로도 내부 구조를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굳이 뭐 본인이 유튜브를 하겠다 뭐 그러면서 뭐 사진 촬영이나 영상 촬영을 위해서 내시경을 뭐 구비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덴트를 하면서 내시경이 필요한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저도 뭐 이렇게 유튜브 한다고 내시경을 뭐 이렇게 3개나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거의 안 쓰죠. 제가 쓰는 거 한 번도 못 보셨죠. 실전에서는 이렇게 육안으로 확인하거나 공구를 넣어서 내부 구조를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지금 이 차량은 눈썹 몰드에서 한 이 정도까지 내려오는 부위가 이중철판이고요. 여기가 다 이중철판입니다. 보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쯤에 그 유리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그 유리 그 모터가 달려 있습니다. 그게 이제 이쪽 차체 쪽으로 바짝 붙어 있기 때문에 공구를 진입하는 데 굉장한 방해 요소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보셨던 여기에 이렇게 빔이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중철판, 여기가 이중철판이고 여기 빔이고 여기에 뭐 모타 같은 게 있고, 여기 공구가 아래까지 진입하기가 상당히 어렵죠. 그래서 이 작업 같은 경우 거의 뭐 글루덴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글루덴트로 하기 전에 자, 어디까지 글루덴트를 해야 되고 또 어디까지 로드로 해야 되는지 조금 더 정확한 내부 구조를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안보다 더 정확한 게 로드로 내부 구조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덴트 기술자한테 로드는 자, 시각장애인 분들 그 지팡이하고 같은 겁니다. 시각장애인 분들 그 지팡이로 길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다 확인하면서 다니시죠. 그것처럼 덴트 기술자는 공구로 도 내부에 무엇이 있는지 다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다 식별을 할 수 있어야 되죠. 덴트 아카데미 교육생 분들한테는 이제 교육받을 때 그런 것들을 다 교육을 하는데요. 내시경보다 또는 육안으로 확인하는 것보다 이렇게 로드로 확인하는 게 위치를 파악하는데 가장 정확합니다. 여러분들도 자, 로드를 넣었을 때 내부에 뭐가 걸리는지, 자, 한번 그것이 무엇인지 육안과 병행하면서 확인하다 보면 굳이 내시경 없이도 내부 구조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내부 구조를 아느냐 모르느냐, 그것도 dent를 내가 어디까지 할 수 있느냐 못하느냐의 척도가 되겠죠. 예, 일단 여기 부분은 웨일 테이프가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은 거의 공구가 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작업 전에 이렇게 한번 로드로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예, 가끔 이렇게 과감하게 한번 밀어서 공구가 어디까지 들어가는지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 일부분하고 여기 일부분까지도 이 웨일 테이프가 들어갑니다. 그러나 웨일 테이프가 들어가는 방향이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피하겠다고 공구를 이쪽으로 넣는다 그러면 이 기아 모터 구조물에 의해서 요렇게는 공구가 안 들어가고, 요렇게 비켜서 들어가면 여기 일부까지 공구가 들어가고, 더 깊이 넣으면 여기 일부까지도 공구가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일자 덴트가 있었는데, 자, 일자 덴트 쪽은 여기는 지금 공구의 진입이 확인이 안 되는데요. 여기도 일단 뭔 구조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대로 빔이 여기서 여기까지 지나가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일자 덴트는 아무래도 이 빔에 의해서 가로막히겠죠. 공구 진입이. 이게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가 넓은 부위에 덴트가 발생한 차가 들어오면 일단 구조물부터 확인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좀 쑤셔보고 아이씨 안 들어가네 뭐 이런 것보다 이렇게 내부도 한번 확인하고 직접 공구도 찔러보고 그래서 확인을 하고 어떻게 이것을 펴나갈 것인지 그것을 충분히 연구한 다음에 작업을 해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말씀드린 대로 처음 설명한 대로 여기는 공구가 안 들어간다. 그래서 글루로 펴야 됩니다. 이쪽은. 여기 이제 돌출된 덴트는 펀치로 쳐서 넣어줘야 되는데, 자, 여기 표시해 놓은 데 있죠. 자, 여기는 펀치로 치다가 조금 실수해도 공구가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실수해 갖고 더 들어간다. 뭐 그래도 밀어 올리기가 편하지만, 여기가 요런 데는 이제 실수를 하면 공구가 안 들어가기 때문에 다시 원상복귀 하려면 또 글루로 또 원상복구가 돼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요런 데는 이제 펀치 칠 때 또 조심을 해야 되고, 자, 여기 빔, 예, 중심 빔 바로 아래쪽 여기 이제 요렇게 이제 따라오는 dent가 있는데, 여기까지는 공구가 들어갑니다. 여기는 또 공구가 안 들어가고, 지금 여기는 이제 웨일 테일을 넣어 봤는데, 아마 제 생각에는 여기 부분은 이렇게 그 니은자로 꺾인, 90도 꺾인 공구나 약간 이렇게 그 J툴 같은 약간 이제 J 모양으로 휜 공구는 여기까지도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근데 나중에 해봐야 알겠지만, 근데 이거는 이제 완만하게 들어간 거라 충분히 글루로 뽑아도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이 부분 공구가 여기는 예, 공구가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뭐 공구가 안 들어간다고 치더라도 그 완만하게 들어간 dent라 또 글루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가장 문제가 뭐 가장 문제일 것 같지는 않은데, 자, 이쪽 중심 쪽 아래, 자, 여기 빔 아래쪽 일자 dent인데, 일단 공구가 안 들어갑니다. 이쪽을 공구를 진입을 시키려면 일단 이쪽 앞쪽을 복원을 다 하고, 자, 여기 이제 순정 구멍이 있죠. 이 순정 구멍으로 공구를 넣어 보든지, 공구가 안 들어갈 것 같기는 한데, 뭐 아래쪽에도 뭐 구멍이 있는지, 예, 구멍이 있습니다. 예, 요런 아래쪽에도 순정 구멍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도 한번 공구 진입을 시도해 보는 것도 시도해 볼 수도 있겠죠. 예, 정 안 되면 이 빔 사이에 실리콘을 잘라서 whale tail을 이게 삐집어 넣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이런 dent들은 뭐 글루 dent로도 마음 먹고 하면 가능하지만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글루 dent보다 rod dent, whale tail을 비롯한 rod dent로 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어떻게든 글루 dent로 rod dent로 할 수 있게끔 연구를 한 뒤에 정 안되면 글루 dent로 하는 그런 방법을 선택해야 되겠죠. 그럼 정말 이렇게 계획처럼 작업이 진행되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실제 작업 과정은 멤버십 게시판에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복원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덴트 아카데미 멤버십 게시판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차량은 이따가 아래쪽 구멍을 활용을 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리프트로 떠야 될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리프트가 있는 장소로 옮겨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